여러분에게 혹시 이런 일이 생긴다면 어떡하시겠나요? 자정이 지난 늦은 밤 아이가 아파서 마음은 조급한데 통행 허가증을 받기 위해 응급실이 아닌 경찰서에 가야 한다. 야심한 시각 출출한데 냉장고에 먹을 것은 하나도 없고 야식을 먹으러 나갈 수도 없고 배달도 시킬 수 없다. 늦은 시간까지 야근했는데 오 분 거리 집 앞에 갈 수 없어 다음날 아침까지 회사에 발이 묶여버렸다. 이런 상황은 상상도 해본 적이 없으시겠죠? 하지만 불과 사십 년 전만 해도 있을 법한 일이었습니다. 야간 통행금지 다들 아시나요? 정부가 지정한 시간에는 거리를 다닐 수 없게 한 고강도 조치인데요. 이 제도가 사라지면서 우리 사회는 큰 변화를 맞이했는데요. 지식광부, 오늘은 야간 통행금지 해제 그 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 시절을 경험해보지 못한 세대들에겐 근현대사 교과서의 한 페이지처럼 멀고 먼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분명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밤거리를 거니는 것도, 분위기 좋은 술집에서 마주 앉아 새벽녘까지 술잔을 기울이는 것도 금지되던 시절, 야간 통행금지 조치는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직후 미군정 포고령 일 호에 따라 치안 및 질서 유지를 명목으로 시작됐고 육이오 전쟁을 기점으로 전국으로 확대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사 년엔 경범죄 처벌법을 제정하면서 전 국민을 통제했습니다. 석가탄신일, 크리스마스, 십이월 삼십일일 등 특별한 날엔 일시적으로 해제하기도 했지만 야간 통행금지는 무려 삼십칠 년간 지속됐습니다. 대개 통행금지 시간은 자정부터 새벽 네 시까지였는데요. 매일 밤 자정을 알리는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면 거리 곳곳에는 바리케이트가 설치되고 총을 든 경찰은 삼엄하게 경비를 섭니다. 단속에 걸린 통금 위반자들은 새벽 통금이 풀릴 때까지 유치장에 갇혀있다가 다음날 즉결 심판을 받고 범칙금을 내고 풀려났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오일 그날 밤은 좀 달랐습니다. 통금 단속을 피해 막차를 타려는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던 시내버스 정류장과 택시 정류장은 한산했고 늦은 시간까지 술을 마시다가 통금 시간에 딱 걸려 방범대원을 피해 도망다니던 시민들도 없었습니다. 대신 새벽까지 거리를 활보하며 자유를 만끽하는 시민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마침내 통행금지가 해제된 날이기 때문인데요. 더 이상 귀가전쟁을 치르지 않아도 되고 비로소 저녁에 있는 삶을 누리게 된 시민들은 통행금지 해제를 격하게 반겼는데요. 일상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먼저 허가증이 있어야만 할 수 있었던 심야 응급환자 수송과 치료가 가능해졌고요. 열차나 전철도 운행시간을 연장하고 택시는 심야 영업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이용자가 늘어나면서 주유소도 철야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백화점 시장도 영업시간을 연장해 운영하고 야시장도 시민들로 북적였습니다. 시민들의 허기를 달래주는 심야 식당도 자연스럽게 늘어났고 거리의 노점상과 포장마차도 새벽까지 영업을 이어갔죠. 사실상 이십사 시간 경제활동이 가능해지면서 편의점 같은 새로운 산업이 성장했습니다. 이를 가장 반긴 건 연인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통금 해제 이전 우리 젊은 남녀들은 사이렌 소리가 울리기 전 아쉬운 이별을 하거나 근처 여관으로 들어가 짧고도 긴 밤을 함께 보냈죠. 야간 통행금지 덕분에 결혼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부모님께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통금 해제 이후 연인들이 함께 시간을 보낼 데이트 장소가 우후죽순으로 생겨났습니다. 늦은 밤 서울 시내를 한 바퀴 도는 야경 관광버스도 등장해 낭만을 즐길 수 있게 됐고요.
이때부터 심야 영화 상영도 시작됐습니다. 배우 안소영의 애마 부인은 한국 영화 사상 최초로 심야 상영을 한 작품인데요. 개봉 첫날 엄청난 관객이 몰려 매표소가 부서지고 경찰이 출동하는 소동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야간 통행 금지가 해제된 천구백팔십이 년 프로야구가 출범했고 이듬해엔 첫 야간 경기까지 즐길 수 있게 됐죠. 여가 문화의 확대는 시민들의 지갑을 열었고 우리나라 경제가 활성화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즐겁게 논 만큼 또 버려야겠죠? 야근 철야 근무도 시작되었습니다. 시간 제약이 없어진 생산 공장들은 삼 교대 근무를 도입해 이십사 시간 공장을 가동하고 공사 현장에서도 늦게까지 작업하면서 공사 기간을 크게 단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통금 해제와 더불어 디스코텍, 캬바레, 룸사롱 등 유흥문화까지 발전하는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야간 통행 금지 해제가 우리나라 경제 활성화와 국민 생활 편의 증대라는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온 건 사실인데요. 이 좋은 걸 왜 이렇게 늦게 하게 된 걸까요? 아무래도 분단국가 휴전 중이라는 상황을 무시할 순 없을 거고요. 치안유지, 사회질서 확립이라는 명분 뒤에는 국민들을 쉽게 통제하려고 하는 목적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쿠데타로 집권한 제오 공화국 정부에서 야간 통행금지를 전면 해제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팔십육 서울 아시안게임, 팔십팔 서울올림픽 유치 및 개최를 위해 대외적으로 치안 유지와 국가 안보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국민을 달랠 유화정책이라고 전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간 통행금지 해제는 국민의 기본권과 자율성 회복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사건이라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밤의 자유를 되찾은 오늘날 여러분은 온전한 하루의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 불과 사십 년 전까지 국민의 기본권을 무시했던 야간통행금지 제도가 있었고 팔십팔 올림픽 등 국제적 행사 개최와 맞물려 전면 해제됐으며 우리나라의 사회 경제적 발전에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지식광부였습니다.